오세길 선수는 이 16강에서 이제 강한 집중력과 또 TV 중계 경험으로 185점으로 또 승리를 했었죠.
예, 맞습니다. 이 오세길 선수는 아까도 제일 첫 라운드에서 레인이 좀 뭐라 그럴까, 자리가 안 잡힌 상태에서 볼을 쳤기 때문에 좀 어려운 감을 느꼈거든요.
네.
근데 요번 역시 또 마찬가지로 자리가 안 잡힌 레인을 또 바로 레인 정비를 저희가 또 새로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아까보다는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되지 않을까.
네. 네. 맞습니다.
예.
새롭게 정비된 레인에서 오세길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예, 아주 예, 요번에는 아까와 틀리다. 예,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아까가 내 점수가 아니다.
그렇죠.
185점보다 더 높은 점수를 내기 위해서 출발했습니다.
그렇죠. 예, 1라운드에 쳤던 점수는 잊어달라. 예, 이런 <laughs> 회심의 샷, 이런 느낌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제는 나종오 선수가 준비하는데요. 나종오 선수는 269점 클린 게임으로 이번 16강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수들은 문제가 뭐냐면 아까 레인 패턴은
오, 스트라이크!
예, 요번에 좀 약간 행운의 스트라이크 있었어요.
네.
나종오 선수 같은 경우에 아까 269점을 치지 않았습니까?
네.
269점을 치면서 이 잔상이 분명히 머릿속에 남을 거예요.
아, 그렇죠.
아까는 이런 미스를 해도 스트라이크 됐고, 아까는 요렇게 났는데도 스트라이크 됐는데 그 머릿속에 잔상이 남아있는 순간 나종오 선수는 요번에 빅 게임을 치기는 어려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잔상을 다 버리고 지금 현재 레인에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아, 네. 네, 새롭게 정비된 레인에 맞춰서 투구를 해야겠는데요.
예.
다시 한번 나종오.
자, 이제 더블 이어가네요.
네, 두 번째 프레임. 네, 나종호의 볼 스트라이크!
네. 스트라이크. 이야, 역시 잘 치네요.
네, 그렇습니다.
확실히 제일 하이 스코어를 기록했던 선수답게 바로 레인 적응력을 그 연습 투구 한두 번에 레인 적응을 바로 해버렸거든요.
네, 맞습니다.
근데 확실히 아까 1라운드랑 틀린 점은 일단 긴장감보다는 인터벌 지금 시간대가 상당히 길어졌어요.
네. 아, 네.
예, 제가 이렇게 아까보다는 상당히 길어졌기 때문에 집중을 그만큼 더 많이 하고 있다. 예, 이렇게 보이네요.
네, 그렇군요. 이제 다시 오세길.
아, 뭐 너무 멀리 나갔어요.
이번에 3개의 핀 남았습니다.
예. 아, 좀 너무 멀리 나갔네요.
네.
이게 뭐 1라운드 때 모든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공 자체가 아웃사이더 쪽으로 많이 나가면 나갈수록 공이 길게 나가면은 1번 핀이 안 맞는 현상이 일어났고, 빨리 나가면은 1번 핀이 두껍게 맞는 현상이 일어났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어떻게 보면은 지금 레인 이 201 진승 챔피언십 레인 패턴은 이제 인사이드 쪽을 많이 이용을 해야 된다.
네.
예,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아, 네. 이번에 스페어 시도. 네, 성공합니다.
네.
뭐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앞으로 이벤트 경기도 남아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들 치는 걸 보면서 예, 저도 어떻게 쳐야 되겠다 이런 거를 약간 머릿속에 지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또 스페셜 매치로 잠시 후에 김효미 선수와 박경신 선수가 대결하게 되는데 그걸 위해서 또 박경신 해설위원도 레인 좀 파악을 하셔야겠네요.
예. 예. 예, 그렇죠. <laughs> 근데 아직까지 왼손잡이 선수들이 안 보여서 예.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이제 다시 오세길. 네, 굴렸습니다.
좋아요.
아, 한 개 핀.
저는 지금 완벽하게 딱 pocketing이 될 줄 알았거든요. 앵글 자체가요.
네.
근데 좀 두꺼워졌네요.
아, 그러게요.
예, 확실히 이 안쪽은 아직까지는 많은 선수들이 볼을 안 치고 있기 때문에 안쪽에는 캐리 다운이 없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되게 깨끗한 상황이기 때문에 안쪽 미스를 할 경우엔 조금 더 밀려가는 것보다는 빨리 움직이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스페어 성공. 아, 오세길 선수 왼쪽 레인에서 스트라이크 기록했었는데 이번에는 스페어를 기록합니다.
예. 이제 나종오 선수는 이제 터키 도전을 하고요.
네.
예, 확실히 요번 게임을 이겨야지만 그 4강전을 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4강전을 해야 트로피를 받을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나종오 two hand bowler.
예.
이번 3프레임 터키 낼까요? 아, 2개 남습니다.
예. 확실히 캐리가 안 돼 있으니까 예, 좀 길게 보내면 길게 나가고 짧게 떨어지면 또 짧은 만큼 빨리 공이 움직이고 이런 현상이 지금 일어나거든요.
네. 네.
이제 선수들은 빨리 그 자리 자체를 캐리를 빨리 잡고 캐리 다운을 만들고 그리고 레인을 안정화돼 있는 자리를 빨리 찾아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또 오전에 했던 레인이랑 지금 또 상태가 다르니까.
그렇죠. 예, 1라운드가 끝나고 나서 레인 정비를 다시 했기 때문에 예, 선수들한테는 조금 더 이 레인 패턴이 어려운 감이 느낄 수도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이번에 스페어 시도 2개 성공합니다. 네, 나종오 선수 16강에서 또 하이 게임을 기록했던 선수인데요.
예. 그렇죠. 일단 지금 어쨌든 8라운드 경기지 않습니까?
네.
8라운드 경기에서 이겨야지만 예, 4라운드 경기에 가면 이제 트로피를 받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트로피가 제 눈앞에도 보이는데 저도 갖고 가고 싶네요.
네.
<laughs> 예.
아, <laughs> 네. 잠시 후에 스페셜 매치에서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예.
이제 다시 나종오 4프레임.
예.
트로피가 멋지게 보이네요.
네, 트로피 옆에서 굴린 이번 공은 두 개의 핀.
아, 오, 위험했어요. 지금 엄청 위험했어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은 확실히 나종오 선수도 지금 아까 저희가 봤을 때 정말 완벽한 투구를 하고 완벽한 게임을 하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그때는 이미 전반 1라운드 때 이정식 선수와 오세길 선수가 레인을 만들어 놨거든요.
아, 네.
나 있는 상태에서 이제 나종오 선수가 들어와서 볼을 치게 되는데 지금은 이제 나종오 선수가 레인 정비하자마자 바로 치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나종오 선수나 오세길 선수도 역시 조금만 미스하면 미스 투구가 바로 티가 나버리게 되는 겁니다.
네. 네.
아, 이러면 진짜로 선수들은 그만큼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그만큼 많이 집중을 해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나종오 4프레임 스페어 했고요.
네.
이제 다시 오세길 4프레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한 개 핀 남습니다. 네, 오세길.
아, 지금 오세길 선수가 지금 투구 미스를 한 거거든요.
아, 네.
예, 오른쪽을 투구를 해야 되는데, 예, 지금 왼쪽 레인에 투구를 했단 말이에요.
네. 아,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심판관한테 물어봐서 이 투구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제 프로 룰을 하게 되면 이 본인이 스트라이크를 치면은 다시 쳐야 되지만 이렇게 스페어 처리를 할 이런 핀을 남기면은 스페어 처리한 점수를 그대로 입력을 합니다.
네. 스페어.
4프레임에.
아, 그렇군요.
예. 그럴 때 본인 실수는 본인이 실수한 거다라고 하기 때문에 판단을 하기 때문에 아, 이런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네.
프로에서는요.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오세길 선수 역시 어떻게 보면 왼쪽 레인을 한 번 더 투구하면서
그쵸.
레인 파악을 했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죠.
그쵸. 오히려 긍정적인 면이 될 수도.
예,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맞습니다. 다시 한번 투구.
당황. 아, 예.
네.
이게 보통 이제 동호인분들 같은 경우 이런 경우가 생기면 보통 룰을 깨버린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되게 당황을 하거든요.
네.
예, 이거를 좀 기회 삼아서 좀 투구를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신중하게 했어야 되는데, 아, 좀 그런 부분이 아쉽네요.
그렇죠. 네. 조금은 당혹스러워서 핀을 좀 남겼습니다.
예. 예.
네, 스페어 시도.
안 돼요.
아, 이번에는 오픈.
예. 아, 지금 본인이 많이 당황을 한 것 같아요.
아, 네, 아까 전에 이제 순서를 잘못 투구를 했었기 때문에 조금 당황했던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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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네, 다시 나종오 선수.
예. 나종오 선수 5프레임.
네, 나종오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아, 지금 투구는 나종오 선수가 지금 기분 좋게 내려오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 아까 같은 경우에는 그 자리가 좀 많이 두꺼웠거든요.
네. 네.
지금은 그래서 좀 쪽수 조절을 위해서 좀 밑으로 내려왔어요.
아, 네.
밑으로 내려왔는데 본인이 생각했을 땐 그 계산법으로는 정확한 pocketing이 돼야 되는데 지금은 되게 얇게 맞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나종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머릿속으로는 안쪽 오일이 기름이 너무 많다.
네.
여기서 조금 미스하면은 스플릿이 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되게 표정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예.
이번에는 또 어떨지 6프레임.
예. 예.
네, 나종오 스트라이크!
예. 그쵸. 근데 저게 훨씬 좋은 거예요. 예.
네.
이 핀 액션에 의한 스트라이크를 충분히 낼 수 있다면 굳이 그 스플릿이 날 수 있는 자리까지 올라갈 필요가 없거든요.
네. 아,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나종오 선수는 지금 이쪽 좌측 레인에서도 정확하게 판단을 해서 그냥 안쪽에 오일을 이용해서 얇게 얇게 핀 액션으로 스트라이크 치자 이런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오세길. 아, 이번에 3개 핀 남았습니다.
아, 예. 오세길 선수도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깝네요.
네.
지금 충분히 잘 칠 수 있고 이 점수 자체도 상당히 하이 스코어를 기록해서 올라온 선수이기 때문에 예, 충분히 검증이 돼 있는 선수인데 좀 아쉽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아까 전에 조금 당혹스러웠던 일 때문에 조금 더 긴장이 됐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네, 한 개 핀.
예. 스페어 처리? 예.
네, 스페어 처리 한 시도를 해봤던 것 같아요.
예. 예, 할 수밖에 없죠. 왜냐면 이제 핀 자체로 점수가 많이 지고 있기 때문에 스페어 처리를 해서 후반에 스트라이크를 침으로 해서 다시 따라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지금 같은 경우 무조건 스페어 처리 도전할 수밖에 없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다시 7프레임. 이번 투구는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예.
아, 네, 오세길 선수 이제 다시 스트라이크 만들었습니다.
예. 이제 볼의 변화를 살짝 줘갖고 예. 지금 치고 있네요.
네.
예.
7프레임에서는 스트라이크로 연결이 됐습니다.
예. 참 이제 뭐 아나운서도 이제 아나운서님도 볼을 치잖아요. 예, 볼을 치시는데 그 똑같은 볼이 아니고 그 똑같은 자리에서 다른 볼로 사용했을 때는 스트라이크 됐다가 어떤 볼을 사용했을 때는 스트라이크 안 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도 예, 오세길 선수는 이제 볼을 교체를 했어요.
네. 네.
근데 바로 레인이 되게 편안하게 스트라이크를 쳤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나종호도 스트라이크.
예, 나종오 선수는 확실하게 본인 자리를 완벽하게 지금 자리를 잡았네요.
네, 맞습니다.
예,
나종오 선수는 이번에도 한번 하이 게임을 좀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네. 나종오 선수의 스트라이크였고요.
예. 예, 지금은 진짜 완벽하게 딱 들어가니 본인이 손을 불끈 쥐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 뜻은 뭐냐면 내가 조절을 해서 내 자리를 완벽하게 잡았다라는 그 쾌감이거든요.
네.
예.
이제 확신의 그런 주먹이네요.
그렇죠.
다시 나종오, 지금 터키로 연결된 상황.
예. 이쪽 레인마저 마무리 완벽하게 본인 라인을 잡으면 다음 라운드 때도 충분히 잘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어떨까요? 스트라이크!
예.
Four bagger!
나종오 선수 엄청나네요. 예.
네, 정말 파워풀한 two hand로 four bagger를 만들었습니다.
예. 예, 1라운드 때도 269점.
네,
요번 라운드 때도 지금 거의 striking out을 하면 266점까지도 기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average가 상당합니다.
그렇습니다. 다시 오세길. 8프레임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예. 아, 이렇게 되면 오세길 선수는 정말 이게 정말 속이 탈 수밖에 없어요. 아, 이 볼로 시작부터 쳤다면, 이 볼로 시작부터 뭔가 조절을 했다면, 이런 생각을 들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그렇네요.
예.
뒤늦게라도 이제 볼 교체가 레인 파악에 좀 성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다시 오세길 선수 투구 준비합니다. 현재 더블로 연결이 됐는데요.
예. 터키까지 도전합니다.
네, 이번 9프레임에서는 네, 스트라이크 터키 만듭니다.
스트라이크. 예. 예.
오세길 선수 조금 더 빨리 볼 교체가 이루어졌다면 더 높은 점수가 나왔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네, 오세길의 스트라이크.
예. 예. 저희 프로 선수 같은 경우엔 어떤 걸 하냐면 똑같은 볼로 공에 이제 이 지공 방법을 틀리게 해갖고 공을 약간씩 변화 주는 그런 지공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예.
이번에는 나종오.
예.
한 개 핀 남습니다.
예.
스트라이크 행진이 여기서 끊겼고요.
예. 나종오 선수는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하면 지금 약간씩 1번 핀이 얇게 얇게 지금 공략되는 저 자리가 시간이 지나면 저 자리가 pocketing이 되거든요.
네.
예, 그렇게 되면은 진짜 나종오 선수는 정말 무서운 선수가 될 겁니다.
네.
다음 라운드 때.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다시 스페어 성공.
예.
나종오 선수 이번 게임에도 또 클린 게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저 정도의 기량이면 지금 당장 뭐 프로 선수를 해도 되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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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분히 멋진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 나종오.
예.
마지막 10프레임.
네, 갔습니다.
좋아요.
네, 스트라이크.
예, 아주 좋습니다. 예.
네, 나종오 선수 또 주먹을 불끈 쥐면서 내려왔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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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종오 선수의 지금 틸트, 공의 이제 이 굴러가는 모양 자체가 예, 정말 지금 핀 액션을 상당히 많이 유발할 수 있는 그 틸트라고 하거든요.
네.
예.
네.
아주 훌륭한데요.
아주 훌륭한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10프레임의 두 번째 투구. 나종오.
예.
아, 이번에는 3개 핀.
예. 예, 지금같이 또 지금도 약간 이제 피트 수가 약 한 32피트, 33피트 지점에서 공이 이제 이 아웃사이더, 이제 사이드 부분에 보면은 공이 미리 닿았어요. 예, 저렇게 되면 공이 어떻게 되냐면 저 부분은 오일이 적기 때문에 공이 빨리 반응을 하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안쪽으로 깊게 파고들게 된 겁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이번에도 스페어 성공.
예.
네, 맞습니다.
완벽하네요. 예.
나종오 선수.
235점을 기록했네요.
네, 맞습니다.
예.
나종오 선수 이번에 또 클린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예.
이제 다시 오세길.
예. 참 오세길 선수는 좀 아쉬움이 많이 남을 거예요.
네.
예.
10프레임. 이번 투구는
아, 예.
스플릿. 아, 오세길 선수 초반에 좋은 기량을 보여줬었는데요.
예.
중반부에서 살짝 흔들렸었습니다.
예. 일단 오세길 선수는 아주 어쨌든 정말 지금 여기에 지금 나와 있는 선수들 자체는 정말 훌륭한 선수입니다.
네, 맞죠.
그 많은 전국에 있는 이 볼 좀 친다 하는 볼러들이 다 모인 자리에서 지금 최종 8라운드, 아니, 그 8강까지 지금 왔잖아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 정도면 엄청난 겁니다.
맞습니다. 거의 3,000명의 선수들이 지원을 했었는데요. 여기 올라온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대단했던 오세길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그렇죠. 예.